배스로 우리 고양이, 집에서 키우는 고양이 그 간식을 만들 계획입니다. 건조되는 게 아니라 지금 익는 듯한 느낌이 드는데.
3, 2, 1, 0.
안녕하세요. 오늘 잡은 배스로 우리 고양이, 집에서 키우는 고양이 그 간식을 만들 계획입니다. 좀 심약한 분들은 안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조그마한 녀석입니다. 조그마한 녀석에서 원래 큰 놈을 잡으면은 이 포를 아예 포를 뜰 계획이었는데 얘는 너무 조그만해서 그냥 배를 따고 그대로 건조기에서 말려서, 그래서 그런 식으로 간식을 만들 계획입니다. 먼저, 아주 되게 뭐라고 해야 되나, 활발합니다. 먼저 배를 가르겠습니다. 배를 갈라서 내장을 제거하고 그 다음에 통으로 건조할 계획입니다. 다른 하실 분들은 요즘 나오는 실리콘 장갑을 끼시길 바랍니다. 실리콘 장갑이 없으니까 손에 냄새가 다 배요. 그래서 아예 그냥 통으로 이대로 건조기에서 건조를 시킬 겁니다. 한번 보시죠. 따로 건조기를 준비를 하지 않아서, 보시면 요 에어프라이기 제일 낮은 온도가 80도예요. 80도로 해서 건조를 시킬 계획입니다. 지금 얘가 작다고 해도 에어프라이가, 제가 가지고 있는 에어프라이가 그렇게 크질 않아서 얘가 꽉 찹니다. 이렇게 해서 이렇게 말려주는 걸로, 건조를 하는 걸로 한번 하겠습니다. 지금 80도로 해서 20분 건조할 거예요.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시죠. 한번 꺼내보도록 하겠습니다. 35분 정도 돌렸는데 익고 있네, 익고 있어. 오, 마르고 있는 것 같아요. 이거 뭐 약간 익고 있는 듯한 느낌인데 말 건조가 아니라 좀 더 돌려봐야 될 것 같습니다. 한 30분 정도 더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1시간 가까이 돌린 것 같습니다. 생선 구이는 약간 진짜 반건조 냄새가 나는 것 같은데 이제 고등어 구이 같은 냄새가 나요. 고등어 구이. 좀 더 돌려야 될 것 같아요. 아직도 좀 뭐라 해야 되나, 김이 빠지게 좀 더 돌려봐야 될 것 같습니다. 한 20분 정도만 더 돌려봐야 될 것 같아요. 또 20분이 지나서 꺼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떨런지. 우와, 건조되는 게 아니라 지금 익는 듯한 느낌이 드는데, 우선은 잘 익은 듯한 느낌이 드는데 너무 건조하면은 좀 그러니까 여기에서 그만하고 봉지에 넣어서 냉동을 한 다음에 집에 갈 때 가져가서 우리 고양이 간식으로 한번 줘보겠습니다. 간식으로 주는 영상은 그때 다시 한번 올리겠습니다. 그리고 이 에어프라이기는 건조되는 게 아니라 약간 익는 것 같아요. 최저 온도가 지금 80도인데도 좀 익는 듯한 느낌. 보면은 생선 기름이 나오는 거 보면 건조가 아니라 익는 것 같아요. 포로 만드는 거는 그냥 건조기 그걸 써야 될 것 같습니다. 다음에는 한번 포를 이렇게 싹 떠갖고 다시 한번 건조하는 걸로 한번 영상을 올리겠습니다. 오늘은 이걸로 끝내겠습니다.